오늘 할 이야기는 국정감사에 무당을 부른 것에 관한 생각입니다. 조금 지난 일이지만 국정감사에서 무당이 불려온 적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국정감사에 웃음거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뉴진스 사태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송에서도 괴담이나 공포방송을 할 때 미신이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 눈이 있고 신뢰가 생명인 곳에 무당을 부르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을 보면서 천국욕을 하는 사람이 무당을 부른 것이 코미디 아닌가요? 무당은 당연히 민주당에 유리한 발언들만 쏟아냈습니다. 배신자 색출 점개를 물어본 적이 있나? 등 노상원이 내란을 계획했다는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국정에 관여한다는 것도 기정사실인 양 이야기했습니다. 즉 무당을 통해서 이런 프레임을 강화했습니다. 무당은 그것을 대가로 인지도를 얻어서 예약조차 하기 힘든 유명한 곳이 되었습니다. 국정감사 자리가 무슨 어린애 장난을 보는 자리입니까? 박근혜 때도 무당 선동을 하면서 국민을 선동했습니다. 지금도 그런 행동을 하면서 선동하는 모습이 참으로 역겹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신을 믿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무당 귀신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영역입니다. 즉 미신이라는 소리입니다. 그것을 따르는 사람을 중요한 자리에 불러서 권위를 부여하고 있는 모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하긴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때도 과학을 신뢰하지 못해 국민을 선동하는 것이 민주당이었습니다. 적어도 무속적으로 민주당이 까내리는 것이 자기 얼굴에 침 뱉는 행동이 아닌가요? 제발 국정감사에 상식적으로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